See what becomes of those who betray our cause. But know also that these men did not act alone. No! All of you are complicit in their crime. Against this rat Alter, show such weakness again, I will not hesitate to hang you all!
마음을 쏟아 지혜를 알고 광기와 어리석음을 알았군. 이것 역시 바람을 쫓는 격이네. 지혜로울수록 근심도 많아.
지식이 많.
슬픔도 강아지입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기억나게 할 수 없어요. 정신적 트라우마가 심해서 치료를 거부하고 있어요. 주의해야 돼요.
데스몬드, 마음 편하게 먹어보게.
제가 안정시켜보죠.
집중해서 내 목소리를 들어봐. 지금 보는 건 현실이 아니야. 과거를 떠올려봐. 전혀 아프지 않을 거야.
이런, 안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곧 적응할 겁니다. 처음부터 쉬운 게 어딨나요?
이러다 죽겠어요.
앞을 보고 있지 않았어?
그만해요, 스틸만요.
지금 바로 꺼내야 돼요.
좋아, 데스몬드. 이제 꺼내주도록 하지.
괜찮아요?
괜찮을 거라 하지 않았습니까?
나쁜 놈들!
자자, 목숨을 구해줬잖나.
목숨을 구해줬다고? 날 납치해가서 이 기계에 묶어놨잖아.
애니머스, 애니머스라고 하지.
난 당신네들 모르는데 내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당신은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네.
정보? 제길, 난 바텐더라고. 나한테 뭘 원해? 마티니 만드는 방법?
우린 당신이 누군지 알아. 당신 정체를 말이야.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모르는 척하지 말게. 시간이 없어. 자넨 암살자지. 아는지 모르겠지만 자네는 내 부하들이 원하는 정보를 알고 있어. 머리 안 깊숙이 말이야.
난 더 이상 암살자가 아니야.
그래, 파일만 봐도 알아. 암살자 집단에서 도망쳐 나왔지. 우리에겐 행운이지.
나한테 뭘 원해?
우리가 시키는 일을 하게. 애니머스를 쓰면 우리가 필요한 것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야. 그 정보를 알아내면 자넨 가도 좋아.
저긴 다시 들어가지 않아.
그럼 혼수 상태에 빠뜨린 후 계속하지. 끝나면 자넨 죽게 될 거야. 사실 자네가 아직 의식이 남아있는 유일한 이유는 이렇게 해야 시간이 절약되기 때문이지. <laughs>
정말 미쳤구만.
그럼 죽는 것을 원하는 건가? 설마 그렇지는 않겠지. 어서 눕게. 현명한 선택이야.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자넨 애니머스 안에 있다네.
그게 뭐지?
유전자 기억을 3차원으로 표시해주는 프로젝터지.
유전자 기억?
설명이 조금 필요하겠군. 하, 알겠네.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지, 마일즈 씨. 기억이란 뭔가?
기억은 과거 사건의 회상이지.
사건을 기억하는 개인에게 특정적인 회상이 있지.
아, 그래.
하, 인간의 마음이 개개인의 기억만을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조상의 기억도 같이 저장한다고 하면 어떻겠나? 아, 그래. 유전자 기억 말이야. 이주, 동면, 생식. 동물이 어떻게, 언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겠나? 뭘 해야 하는지?
그건 동물 본능일 뿐이야.
하, 이제 의미론을 따지고 있군, 마일즈 씨. 뭐라고 부르든 사실은 사실이지. 그 동물들은 직접 경험을 통해 얻지 않아도 되는 지식을 갖고 있지. 지난 30년간 왜 그런지를 알아내려 했다네. 우리 DNA가 보관소 역할을 한다는 것을. 세대를 거쳐 내려온 유전 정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억도 있다는 거지. 우리 조상들의 기억 말이야.
그럼 애니머스가 그걸 해독해 읽어준다는 거지. DNA 파일을.
바로 그거네.
문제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접근하려고 하는 특정 기억인데요. 이 기억을 불러내려 하면 데스몬드 씨의 정신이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조상의 몸과 동기시킬 자신감이 부족한 거죠. 아까도 그랬어요. 목표 기억에서 멀어져서 약간 더 안정적인 상태로 돌아온 거죠.
왜지?
잠재의식이에요. 저항하고 있죠. 최면요법을 쓴 다른 환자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증상을 발견했어요. 특정 기억에 바로 뛰어들 수가 없었어요. 먼저 편안해져야 돼요. 그래도 문제가 있죠.
그럼 어떻게 고치지?
당신이 일치시킬 수 있는 기억을 찾아내 거기서부터 진행하면 돼요. 이 상황에 적응할 거예요. 이게 가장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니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튜토리얼 프로그램을 띄우고 있습니다.
경고. 데이터 스트림 불안정. 다시 동기화 시도 중. 안녕하세요, 17번. 이 훈련은 애니머스 조종 시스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명이 계속됩니다. 동기화 게이지는 조상의 기억과 얼마나 잘 동기화되었는지 표시합니다. 완전히 동기화가 끊어지면 애니머스가 최종 동기화 위치로 복구해줍니다. 현재 비동기화 위험 상태입니다. 시스템 안정성을 복구하기 위해 다음 설명을 따르세요.
애니머스는 꼭두각시 개념을 사용해서 조상의 행동을 조정합니다. 애니머스의 적응도를 확인하는 루틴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우선 각각의 입력의 기본 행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만히 서 있을 때는 머리 단추를 사용해서 환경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빈손을 사용해서 항아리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항아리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지나가세요. 표시된 장소로 이동해서 동기화 과정을 계속하세요. 잘했습니다. 애니머스는 사회적 행동과 비사회적 행동으로 기본 행동을 차별화합니다. 사회적 행동은 사회적으로 용납되는 행동입니다. 비사회적 행동은 보다 강한 행동입니다. 비사회적 행동 단추를 누르면 단추 설명 아이콘의 설명이 변경되어 나타납니다. 훌륭합니다. 반사회적 행동을 몇 가지 시험하는 동기화 과정을 계속합니다. 반사회적 행동 상태에서 빈손 단추를 눌러서 이 사람을 표시된 장소까지 던져보세요. 좋습니다. 반사회적 행동 상태에서 다리 버튼을 누르면 질주합니다. 질주는 병사로부터 도망칠 때나 도망치는 표적을 따라잡을 때 유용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한테 부딪히면 균형을 잃고 쓰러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 사람보다 먼저 질주해서 표시된 장소까지 이동하세요. 잘했습니다. 애니머스는 기타 주요 정보를 제공합니다. 사회적 상태 아이콘은 현재 사회적 상태에 관한 정보를 알려줍니다. 다양한 상태에 관한 정보는 계속해서 설명됩니다. 본 아이콘은 병사가 바라보고 있을 때 표시됩니다. 노란색은 병사가 아직 눈치를 채지 못했거나 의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경계 상태의 변화를 보기 위해 병사에게 다가가 암살을 하세요. 우선 표적을 잠금 상태로 만듭니다. 암살검을 선택하세요.
칼을 선택했으면 병사 쪽으로 이동해서 무기든 손단추를 사용해서 암살하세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본 사람.
시체를 본 병사는 경계 태세로 들어갔고 경계 표시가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공격적 행동이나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동을 취하면 공격적인 반응을 불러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사를 도발하세요.
암살자.
사회 상태 아이콘이 발각 상태로 변했습니다. 사다리를 사용해서 시야에서 벗어나세요.
너는 내 거다. 숨어 있는 거 다.
훌륭합니다. 시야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옥상 정원으로 질주해서 병사로부터 숨으세요. 좋습니다. 사회적 상태 표시기가 숨어있지만 병사가 아직 찾고 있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상태가 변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젠장, 다른 할 일이 있어.
잘했습니다. 병사가 추적을 중단했습니다. 이제 익명의 상태가 되었고 숨은 장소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익명 상태에서는 동기와 게이지가 채워지고 암살을 보다 쉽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숨을 수 있는 장소는 많습니다. 하지만 시야를 우선 벗어나고 그 다음에 숨을 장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다음은 은닉을 사용해보죠. 사회적 행동 상태에서 다리를 사용하면 은닉을 합니다. 학자를 흉내내면서 병사 옆을 지나가면 의심 없이 지나칠 수 있습니다. 은닉을 사용해서 병사 뒤에 표시된 장소까지 이동하세요. 좋습니다. 완전히 동기화되었으니 새로운 능력이 생겼습니다. 독수리 눈이라고도 불리는 이 제6감은 조상이 주변 사람들의 의도를 직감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잘했습니다. 독수리 시야는 완전히 동기화되었을 때만 사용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조상의 삶의 방식인 암살자의 신조를 따르면 동기화를 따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조에는 세 가지 조항이 있습니다. 첫째, 무고한 인간을 해치지 않는다. 둘째, 항상 신중히 행동한다. 셋째, 암살자단의 신용을 떨어뜨리지 않는다. 동기화가 끊어지면 조상의 인생의 주요 순간을 재현하거나 신조를 따름으로써 동기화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제 가장 안정적인 기억을 불러옵니다.